Wow, yes, yes, yes.
안녕하세요, 킹입니다. 오늘 그 빠박이 형님께서 red snakehead랑 가물치가 어느 그 구독자분이 계시는데 조금 키우시기가 그 제한이 있으셔서 저를 소개시켜 주셔서 제가 이 애기들을 받게 되었습니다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이 녀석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딱 두 마리네요. 이게 red snakehead랑요, 그 다음에 가물치라고 했거든요. 근데 지금 이 사이즈는 분명히 저희 파코 수조에 넣으면은 100%, 100%, 100% 잡아먹힙니다. 그래서 얘네들은 따로 축양을 한 후에 어느 정도 크기가 커지면 이 녀석들을 저희 17.5톤 수조에다가 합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물맞댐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go go! 아, 보니까 그 가물치 한 마리랑 red snake 한 마리인 줄 알았는데 둘 다 red snakehead네요. 지금 녀석들이 아직은 이제 온 지 얼마 안 돼갖고 적응 단계인데 얘네들이 되게 활발한 애들이거든요. 얘네들은 또 점프의 달인들이기 때문에 이 뚜껑을 이런 식으로 해서 아예 빈틈없이 해놨다는 거. 이게 어느 정도 크기가 맞아야지, 안 그러면 뭐 그냥 냠냠떡떡 당하니까요. 잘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이쁘지 않습니까? 아, 그리고 여러분 그 이제 두자 수조를 여기 있으니까 활용도가 너무 없더라고요. 활용도가 너무 없어서 이 두자 수조를 요쪽 공간으로 옮길 예정입니다. 그 옮기는 영상까지 한 방에 이 한 편으로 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또 봉동생 오면은 저 두자 축양장을 옮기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하나, 둘, 셋, go go!
A few moments later.
안녕하세요, 봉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가 무엇을 할 것이냐, 이 손이 가만히 있질 않네요 오늘.
<laughs>
자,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 두자 어항 있죠?
아, 두자?
네, 이 두자 어항을 이제 안으로 옮길 거예요.
이걸 왜 옮겨?
이게 밖에 있으니까 보기도 좀 그러고 솔직히 물이 차갑기도 해가지고 활용도가 너무 없어요.
활용도가 없다.
그러니까 이게 내부로 옮겨서 활용도를 저희가 살리기 위해 오늘 이 이자를 안으로 이사를 할 겁니다.
그리고 사실은 이제 저희가 나중에 이제 라이브 방송 때 발표할 내용이 있습니다.
네, 그 내용은 잠시 비밀로 해주죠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지금 공개하면 재미없잖아요. 라방 때 할 건데.
아, 오케이. 그러면 이제 이 어항을 일단 전원을 오프를 하고, 아, 그럼 이 위치를 어디다가?
아, 위치요? 위치는 여기. 저희가 이 새들이 있던 데가 있잖아요. 이 새들이 있던 데 여기 이자를 두고 이 연통을 저희가 위치를 빼던가 조정을 할 거예요.
아, 이거 그냥 난로 다 치워버릴 거잖아, 어차피.
네, 이걸 난로를 빼고 이제 저희는 전기 난로로 아예 깔끔하게 쓰기 위해서. <clears throat> 일단 연통을 뺄 거니까 여기 자리가 나니까 여기다 이자를 올릴 거예요. 여기다.
아, 오케이. 그러면 오늘은 뭐 그냥 작업 영상이네요.
오케이. 오늘은 작업 영상입니다.
그러면 뭐 연통도 빼야 되고 저것도 옮겨야 되고. 그러면 일단 저거 물 빼면서 바로 연통 빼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Go go! 자, 지금 저희가 여기 이자에 물을 빼고 있습니다. 이 물이 빼야 저희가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.
아, 옮기려면 무겁잖아, 그지?
네, 물이 엄청 무겁잖아요. 아니, 금방 빠져요. 지금 빼기 시작한 지 이제 1분도 안 되는데 벌써 여기 있던 게 이렇게 내려왔거든요. 이거 물 금방 빼니까 다 빼고 그러면 옮기는 영상 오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 하나, 둘, 셋!
Go go! 자, 저희가 지금 물을 빼는 동안 일단 이 연통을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킹형이 열심히 드릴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Wow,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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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
와.
와, 오늘 청소 제대로 하는 날인데? 와, 상태 보이시죠, 여러분? 최악이에요, 최악. 진짜 딱 한 친 썼다고 이렇게 되네.
연탄은 아니다.
연탄은 아닌 것 같다.
전기세 폭탄이 나오더라도 전기로 가자! 여러분들이 뭐 도와주시겠죠?
<laughs>
<laughs> 일단 이걸 다 치우겠습니다.
네. 자, 일단 이 꺾어진 이 연통 이거 뭐냐 이게 연통 맞나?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연통 맞지?
연통 맞지, 연통?
이 연통만 제거를 해도 이자 들어갈 공간이 나오니까 일단 연통부터 제거를 빠르게 하고, 물이 지금 빠지고 있으니까 물 다 빠지고 연통 뭐야, 말이 확 나오네요. 막 이자를 이쪽으로 옮겨 놓을게요. 자,
아!
킹형이 또 그 와중에 박았습니다, 이 머리를. <laughs> 자, 그럼 물 이렇게 빠지고 있으니까 물 다 빠지고 이제 진짜 이자 옮기는 영상 이어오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같이 가요. 고고! 짜자자자자잔. 자, 지금 이렇게 이자의 모든 물 제거를 완료를 하였습니다. 어우, 되게 못생겼네. 이렇게 물을 다 제거를 완료하였고, 이제부터 이 여자가 아니죠. 이제부터 이 이자 어항을 옮기기 시작할 건데요. 지금 킹형이 이거 물 빠지는 동안 연탄난로하고 연통 제거도 깔끔하게 다 완료를 했어요. 청소도 깨끗하게 다 했고요. 이 자리에 아우, 오늘 혀가 왜 이렇게 꼬이죠, 여러분? 오늘 이 자리에 이자 어항이 들어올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그 이사하는 영상, 작업하는 영상 같이 한번 가실까요? 하나, 둘, 셋, go go go. 자, 지금 이사 중간 단계. 자, 지금 축양장 맞지?
축양장.
<laughs> 맨날 축영장이라 해가지고 혼났어요, 형한테. <laughs> 축양장이 지금 일단 여기 자리를 잡았고요. 어항들도 지금 여기 이사를 완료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이제 이 어항들을 축양장에 올리기만 하면은 이번 영상도 끝, 이 작업도 끝이 납니다. 자, 그러면 시간 끌 필요 없죠. 지금 바로 같이 갑시다잉. 하나, 둘, 셋.
고고!
자, 드디어 이자가 일로 왔어요. 드디어 이 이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완벽하게 다 들어왔습니다. 진짜 완벽하게. 수평도 진작에 다 맞췄고 깔끔하게 다 들어왔습니다. 깔끔.
아주 좋구만요. 이제 제가 라이브 때 왜 이런 거를 이렇게 하고 있느냐, 그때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의 꿈을 이루려고 하거든요. <laughs> 자, 항상 좋은 시간 보내시고 건강하고 즐겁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 킹!
펑! 유발!